시애틀 한인회가 지난 주말 23일 오전 9시부터 시애틀에 있는 대전정 공원 봄 단장 청소를 마친 뒤 같은 날 오전 11시부터 열린 국제아동 우정 페스티벌 행사에도 참여했습니다. 대전정 공원 청소는 한미의료전문인협회 카파, 한미변호사협회 카바, 재미한인과학기술자협의회 KACEA, 워싱턴주 한미연합회 KAC 워싱턴, 워싱턴주 아시아 입양인협회 AAAW, 시애틀 한인회 등 여러 단체가 협동해 진행됐습니다. 임원과 가족들은 물론 피토권 시택시 의원까지 합세해 4시간 동안 잡초 뽑기와 자르기, 쓰레기 줍기 등을 해 대전정 공원 환경 미화를 마쳤습니다. 시애틀시와 자매연결 도시인 대전시와의 문화 교류와 교역을 촉진하기 위해 1989년 자매결연을 맺은 후 1998년 10월 4일 이현기 위원장이 주축이 돼 시애틀 시내가 바라보이는 비컨힐 지금의 자리에 세워졌습니다. 유영숙 한인회장은 우리에게 안겨진 소중한 자산을 보호하고 유지하며 한인뿐만 아니라 타 민족에게도 알리고 많이 애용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4월 23일 오전 11시부터 시애틀 센터 피셔 파빌리온에서 개최된 국제아동 우정 페스티벌 행사는 문화 교류를 통해 타민족과의 이해와 우정을 공고히 다지기 위한 행사로 총 22개국이 참여해 다채로운 공연과 함께 참여국 홍보를 위한 부스가 마련돼 각국이 홍보에 힘썼는데 시애틀 한인회는 한글 알파벳 포스터 전시, 한식 소개 전단지, 왕관 전시, 한복 전시와 입어보기, 하회탈, 서울과 평창 올림픽 마스코트 그리기 등으로 한국 문화 홍보에 일조했습니다.